이거는 총알이 이렇게 나가는데 너도 중력의 영향을 받... 아! <laughs> 아니, 아니 나 저 밑에 쏠라 그랬단 말이야. 자, 오늘 가져온 게임 그라비티아입니다. 그라비티아는 중력을 활용하여 미스터리 세계를 탈출하는 독창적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독특한 상호작용을 통해 색다른 경험을 시도해보세요. 게임 분위기도 심오한 게 재밌어 보이고 평가도 괜찮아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게임. 어. <laughs> 야, 너 그렇게 얼굴 맨땅에 박고 자고 있으면 안 아프니? 일어났다. Using gravity is safe. 중력을 사용하는 것은 안전하다. 에이디로 이동. 일단 이렇게 마우스 돌리는 걸로 aim을 조정할 수 있네요. 스페이스바 점프. 넘어가고 좌클릭으로 발사. 아, 발사하기 전에 이 중력의 영향이 얼마나 가는지 범위를 볼 수 있네요. 발사해봐. 요런 식으로. 일단은 tutorial 단계인가봐요. 어, 발판 있다. 문이 열리고. 아, 밟으면 닫히고. 여기서 이제 중력건을 사용해야 되는구만. 중력건을 쏘면 상자가 내려오고, 요 발판에다가 중력을 쏘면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 심오한 게 좋은데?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나? 너무 높은데? 일단 쏴봐. 아, 아, 이런 식으로 쏴! 올라가. 이렇게. 여기는 점프! 아, 다 왔어. 여긴 어떻게 가? 너 발판이 당겨져 오니? 그건 아닌데. 설마. 아, 역시 요 밑에 발판이 당겨져 오네요. 하나씩 하나씩 가져옵시다. 도착! 생각보다 재밌네, 기믹 자체는. 뭐야? 저게 뭐지? 무슨 로고 같은 게 보이는데? 그라비티아. tutorial 끝났나 보다. 게임 시작이다. 저 뒤에 있는 건 아까 로딩할 때 봤던 이미지 같은데? The Hood choose you. 후드는 당신을 선택했다. 이건 뭐야? 여기 쏴서 여기 박으면 죽냐? 에? <laughs> 머리가 생각보다 탄탄하구나 너. 이거는 쓰레기를 가져와서 이 안에 쏙 넣으면, 엥? 다시 다시 하고 여기다가 쏴놔. 어? 어? 야, 하나 남았어. 어떡해. 여기 쏴. 어어어어. <laughs> 큰일 났다. 아, 채워주는구나. 다행이다. 들어가. 요렇게 밟고 갑시다. Caution, wet floor. 바닥이 젖어있다. 이게 지금 젖은 걸로 보이나요? <laughs> 이건 누가 봐도 못인데요? 밟아. 아! <laughs> 야, 손으로 짚을 수 있었잖아. 저 정도 거리면은 가로로 눕혀서 가야겠다.
됐어. 자, 이거는 저걸 굳이 가져올 필요 없이 요거 하나만 쓱 땡겨와서 놓고 탄 상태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구나, 박스를. 그럼 얘는 여기 쏴가지고 이렇게 갑시다. 나는 중력의 영향을 안 받네. 사물만 중력의 영향을 받나봐요. 자, 이거는 시소? 아, 이러면 이제 저 박스를 좌측으로 보내면 시소가 기울면서 이쪽으로 제가 갈 수 있겠죠? 퍼즐 자체는 쉽구만. 어메이징 월드 그라비티아. 근데 왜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나요? 음. 음, 처음에 봤던 거랑 똑같은 거. 어이? 뭐야, 밑에도 움직여? 이러면은 얘만 움직여봐, 그러면. 아, 너 딸려오지 말고. <laughs> 저 밑에 발판만 닿을 수 있는 범위로 하면은 상자가 쏙 하고 떨어지지 않을까? 자, 이러고 이제 상자만 닿는 범위로 이렇게. 그렇지. 여기가 밖이 아닌가? 왜 이렇게 뭔가 만들어진 것 같은 기분이지? 상자. 이거 박스를 내려놓으면은 불이 하나 켜졌어요. 나까지 내려가면 불이 두 개가 켜지면서 아래로 다 내려가지는구나. 올라갑시다. 약간 이게 밖에 안개가 엄청 자욱하게 껴있는 것도 그렇고 뭔가 자연스럽지가 않아, 배경이. 이거는 가져오면은 두 개가 열리고 저기다가 이제 박스를 올려놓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야? 여기도 뭐가 하나 있는데? 딱 올려놔봐. 올려놓고 내가 내리면 올라갈 거 아니야. 여기서 박스를 가져오고 여기서도 하나 더 가져오고. 자, 이러면 세 개지. 그치, 뭐 있다. 방사능 표시. 저쪽에 길이 있나요? 내려가면은? 떨어져봐! 길이! <laughs> 길이 아니라 황천길이었네. 아니, 저럴 거면 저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일단 갖다 놓고. 어쨌든 박스는 두 개를 다 가져와야 되긴 하네요. 무게를 맞춰야 되니까. 이러고 타고 난 내리면 끝이잖아. 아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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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서커스를 하고 있어. 살짝 이렇게 바뀌다. 봐봐, 이게 나무도 이렇게 다 나뭇잎이 하나도 없고. 오, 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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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도망가. 앉는 키 없어? 컨트롤. 앉지는 못하고. 누구세요? 약간 할머니? 할아버지? 나이가 되게 들어 보이는데? 공포게임이야 이거? 열어. 노래도 바뀌었어. 노래도 되게 무서워졌는데? 이거는 총알이 이렇게 나가는데 너도 중력의 영향을 받... 아! <laughs> 아니, 아니 나 저 밑에 쏠라 그랬단 말이야. 밑에 밑으로 쏴. 빨빨빨빨 빨빨빨빨빨. 얘는 여기 쏘면은 되겠다. 너도. 야, 어린애 상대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건 또 뭐야? 일단 쏴봐. 보다 보니까 약간 실험실 같기도 하고. 설마 이 중력권을 실험하기 위한 실험실 같은 거 아니야? 이건 어떻게 지나가?
요렇게. 아! <laughs> 아, 뭐야, 빨리 지나가야 되나? 아, 그래도 세이브는 잘 돼 있구나. 이쯤? 어! 아! 아니, 거기 말고 여기요. 좀만 더, 좀만 더. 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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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됐다. 일단은 위에 쏴서 여기 지나가고. 박스로 총알이 막아질까요? 어, 막아진다. 이제 이 박스를 타고 올라갑시다. 뭐야 이게? Will you continue to live as a rat lab? 당신은 계속 실험용 쥐로 살 건가요? 아, 맞네. 야, 여기 실험실인가봐. 이 중력권을 실험하기 위한 실험실인가봐 여기가. 그리고 이 꼬맹이는 한낱 실험쥐에 불과한 거고. 다시 쏴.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가 내려가네? 이렇게. 이지하구만, 이지해. 이 정도 실험이면 지네가 해도 되지 않나? 놓고. 그럼 둘 다 막아지지. 여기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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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박스를 타고 가는 거야. 오케이. 위험했어. Amazing World Gravitia. 그라비티아가 무슨 회사 이름인가? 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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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땅으로 꺼졌는데? Gravity isn't perfect. 중력은 완벽하지 않다? 슬슬 떡밥들이 나오는구만. 이건 뭐야? 스프링? 올라가봐. 아, 쏴놓고 기다리면은 점프해서 올라가지네. 요렇게. 여기도 하나 있네. 쏴서 올라가. 띠용. 어? Get me out of here. 날 여기서 꺼내줘? 대체 여기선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일단은 상자 가져와. 오케이. 야, 잠깐만. 와, 지금 보니까 이 밑에 씨씨티비 있었어. 나 다 지켜보고 있었네. 박스 끼워 넣고 위에도 있네. 이러면 여기 하나 쏘고 여기 하나 쏘면은, 아, 타이밍이 안 맞았네. 이거는 오른쪽에서 쏴야겠다. 여기 하나 쏘고 여기 하나 쏘고 하면은 올라갔다가 밀어줘! 그렇지. 좋았어. 왜 이렇게 안개가 이렇게 가득하냐? 누가 여기서 지켜보고 있나봐. 야야야야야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중력권! 중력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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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점프! 점프! 아! 이 뭐야? 일단 도망가. 끝에서 점프. 이 박스 의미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조금은 늦춰지나? 아, 야, 조금 느려진다. 스프링! 미리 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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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슝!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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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뭐야? 발판! 밟아! 나가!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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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됐다. 뭔데 이게? 다음에 죽나? 어? <laughs> 아씨, 다음에 죽네. 어, 문 닫혔어. 야, 어린애 가지고 이런 실험을 하냐? 그라비티아가 회사 이름인가봐요. 이 중력권을 실험하기 위해서 이 꼬맹이를 실험용 쥐로 사용하는 잔인한 놈들. 여러분 탈출인가?
와, 이건 뭐야. 와, 이게 뭐냐? 탈출한 게 아닌가 봐. 그라비티아였습니다. Thanks to play demo. 데모였구나. 아, 이렇게 끝이 났네요. 떡밥만 남기고 끝났네. 데모라 그런가봐. 정식 출시가 언제 하는진 모르겠는데 정식 출시하면은 또 이 떡밥을 어떻게 풀지 궁금하네. 아무튼 그라비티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또 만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